복된 월요일 아침입니다. 베델교회 신성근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이사야 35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처럼 피어 즐거워할 것이다. 사막은 꽃이 무성하게 피어 크게 기뻐하며 즐겁게 소리칠 것이다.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영화가 사막에서 꽃피며 사람들이 주님의 영광을 보며 우리 하나님의 영화를 볼 것이다. 너희는 맥풀린 손이 힘을 쓰게 하여라. 떨리는 무릎을 굳세게 하여라. 두려워하는 사람을 격려하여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 하나님께서 복수하러 오신다. 하나님께서 보복하러 오신다. 너희를 구원하여 주신다 하고 말하여라. 그때 눈먼 사람의 눈이 밝아지고 귀먹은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다. 그때 다리를 절던 사람이 사슴처럼 뛰고 말을 못하던 혀가 노래를 부를 것이다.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 시냇물이 흐를 것이다. 뜨겁게 타오르던 땅은 연못이 되고 메마른 땅은 물이 쏟아져 나오는 샘이 될 것이다. 승냥이 떼가 뒹굴며 살던 곳에는 풀 대신에 갈대와 왕골이 날 것이다. 거기에는 큰 길이 생길 것이니 그것을 거룩한 길이라고 부를 것이다. 깨끗하지 못한 자는 그리로 다닐 수 없다. 그 길은 오직 그리로 다닐 수 있는 사람들의 것이다. 악한 사람은 그 길로 다닐 수 없고 어리석은 사람은 그 길에서 서성거리지도 못할 것이다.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도 그리로 지나다니지 않을 것이다. 그 길에는 그런 짐승들은 없을 것이다. 오직 구원받은 사람만이 그 길을 따라 고향으로 갈 것이다. 주님께 속량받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들이 기뻐 노래하며 시온에 이를 것이다. 기쁨이 그들에게 영원히 머물고 즐거움과 기쁨이 넘칠 것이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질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오늘 하루 살아갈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능력 얻게 하여 주시고 말씀 통하여 인도함 받게 하셔서 오늘 하루 주의 백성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사순절의 두 번째 순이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사순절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사순절 무엇으로 채우고 계십니까? 말씀과 기도로 채워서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은 그야말로 기다림의 계절입니다. 준비의 계절입니다. 부활의 기쁨을 기다리는 계절이기도 하고 부활의 영광으로 살아갈 것을 준비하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준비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또 무엇으로 준비해야만 할까요?
우리가 오늘 함께 본 말씀, 이사야 35장 말씀입니다. 35장 말씀은 그야말로 희망의 노래입니다. 소망의 선포입니다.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없던 힘도 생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그렇게 시작하죠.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처럼 피어 즐거워할 것이다. 사실은 34장의 말씀을 보면 34장 말씀은 마치 그 읽다 보면 우리가 두려워 떨게 되는 공포에 질려버린 어린아이와 같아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34장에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34장, 35장의 말씀이 너무 대비되는 말씀이죠. 심판하시는 하나님과 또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이것이 동시에 기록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비단 34장, 35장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사야 전체가 계속 이러한 하나님 고백, 공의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이 반복되면서 기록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아주 냉정하게 심판하십니다. 또 하나님이 뜨겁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누구를 심판하시고 누구를 회복시키시느냐? 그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백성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망각한 어리석은 자들이냐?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는 맥풀린 손이 힘을 쓰게 하여라. 떨리는 무릎을 굳세게 하여라. 힘 빠진 사람에게 이런 말이 들려지는 이유가 뭘까요? 맥풀린 자에게, 공포에 떨고 있는 사람에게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겠다라는 얘기, 하나님이 힘을 채워주시겠다라고 하는 이야기. 4절 말씀은 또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 하나님께서 복수하러 오신다. 하나님께서 보복하러 오신다. 너희를 구원하여 주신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땅, 그들의 성벽, 그들의 나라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있었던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땅이 광야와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뜨겁게 타오르던 땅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깨어진 땅도, 아무리 갈라진 땅도, 아무리 메마른 땅도 회복시키시고 샘이 솟아오르게 하시고 연못이 되게 하시고 시냇물이 흐르게 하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회복시키심, 소생시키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5절에 보면 그때에 눈먼 사람의 눈이 밝아지고 귀먹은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다. 다리를 절던 사람이 사슴처럼 뛰고 말을 못하던 혀가 노래를 부를 것이다. 그때가 되면, 그때에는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온전히 이루어졌을 때, 이루어질 때를 기대하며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역들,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사역들, 기적들이 생각나게 됩니다. 그야말로 눈 못 보던 사람을 보게 하셨고, 듣지 못하던 사람을 듣게 하셨고, 다리 절던 사람을 걷게 하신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삶은 이미 구원됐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구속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이미 회복되었습니다. 회복의 역사가 이미 온전하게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미 회복되었다라는, 우리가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겁니다. 단 한 가지 우리가 점검해 볼 것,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고 있는가, 예수를 믿는가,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 사순절 기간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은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으로 채워가고 있는가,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복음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삶을 살아가는, 시냇물이 넘치고 샘이 터져나오는 연못과도 같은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0절 말씀에 주님께 속량받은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들이 기뻐 노래하며 시온에 이를 것이다. 기쁨이 그들에게 영원히 머물고 즐거움과 기쁨이 넘칠 것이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이사야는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이런 인생을 꿈꾸지 않는 사람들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모두는 기쁨이 넘치는 인생, 즐거움이 가득한 인생, 슬픔과 탄식이 사라진 인생을 모두가 꿈꾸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신 것들입니다. 단 한 가지, 말씀 안에 거하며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살아갈 때에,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복을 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 잊지 않고 오늘 하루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구원받은 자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 사로잡혔던 우리 인생을 회복시켜 주신 주님, 이 귀한 사순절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무장되어지기를 원하고 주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앞을 못 보던 우리 인생에서, 누구의 이야기도 듣지 않던 우리의 인생에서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인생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인 인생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생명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거룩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백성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